미워해 널 잘 지내지 마. 너도 아플 거야. 아, 사랑이 더 커서 외롭던 바보 같은 나의 마음이 너를 기다리잖아. 사랑했던 시간.
서경대학교 나왔습니다. 성북구에 있죠. 서경대학교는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체계가 정말 잘 잡힌 학교인 것 같아요. 서경대학교를 나오게 되면 서경대학원까지 또 갈 수 있는 그런 한 라인으로 이렇게 쭉 갈 수 있게 공부를 조금 더 생각하고 뭔가 석사, 박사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하고 뭔가 활동보다는 나는 교수님을 하고 싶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면은 사실 서경대학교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마 우리 친구들께서 좀 궁금한 질문일 것 같은데 우리 한 사람씩 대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수시 때는 이런 스타일을 준비했었고 정시 때는 이런 걸 좀 더 준비했습니다 라는 거 조금 한번 한 명씩 우리 순서대로.
저 할까요?
네.
저는 서경대학교 2019년도 수시 보컬로 붙었고요. 차곡은 자기가 자유곡을 하고 2차 때는 한국 가사로 된 가요를 불러야 하는데 1차 때는 잭슨 5의 Who's Loving You라는 약간 블루스 같은 삼박 계열의 리듬감 있고 약간 잔망스러운 그런 좀 까불까불한 노래를 불렀고 2차 때는 애절한 발라드를 불렀어요. 그때 당시에는 입시를 준비할 때 저의 스타일이라고는 딱히 못 찾았어가지고 그냥 노래에서 느껴지는 그런 장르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스타일에 제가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교수님들 앞에서 좀 윙크도 해가면서 막 애절하게 많이 불러서 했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그렇군요. 이제 입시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뭐 이런 거 이게 있을까요?
9월인가 10월 달부터 이제 수시는 시험을 보아요. 그래서 이제 10월 전에 한 2, 3개월 정도 전에 원래 배우던 쌤 말고도 다른 쌤한테 또 배우게 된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입시를 두 선생님을 이렇게 모시고 개인 레슨 이렇게 받게 됐는데 두 분의 스타일이 너무 다른 거예요, 진짜로. 제가 원래 입시 학원을 다녔을 때는 입시 학원에서 배우는 스타일의 뭔가 기교라든지 테크닉적이라든지 호흡, 베이직한 그런 기본 밑바탕 되는 거를 많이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면 마지막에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은 왜 여기다가 굳이 바이브레이션을 넣어야 해? 너가 그냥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너가 왜 이 곡을 갖다가 별로 슬퍼 보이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막 슬프게 울부짖냐, 막 이런 식으로 너무 엇갈렸어요. 저도 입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두 분 쌤들이 말하시는 게 절대 나쁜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두 분의 스타일이 다른 거지. 저 혼자 뭔가 그런 두 분의 말씀들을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잘 연구를 해서 잘 가게 된 것 같아갖고 저도 되게 고맙게 생각하면서 뭔가 에피소드로 뽑아봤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네요. 이게 사실 두 명의 선생님한테 입시를 준비한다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결국에 노래는 조금 똑똑해야 되는 거네요. 잘 똑똑하게 잘
아, 맞아요. 약간 주워들 거는 주워듣고 흘릴 거는 흘리고 약간 이런 게 진짜.
주워 듣고 버릴 건 버리고. 그렇죠.
저는 1차, 2차를 뭔가 나눠서 말씀을 드리자면 1차 때는 교수님들이 한 4분 정도가 앉아 계신데 돌이 그냥 앉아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laughs> 돌이 이렇게 앉아갖고 그냥 날 보고 있고 나는 그냥 여기서 혼자 무대에서 그냥 그렇게 즐기진 못해요. 솔직히 떨려갖고. 근데 눈 한번 질끔 감고 한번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솔직히 코멘트도 아예 못 받았어요. 저는 1차 때 진짜 아, 나 떨어졌구나, 서경대 그냥 떨어졌구나 이렇게 했는데 붙은 거예요. 어떻게. 그래갖고 2차 때가 진짜 정말 정말 엄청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거의 면접이거든요. 한 사람당 저는 한 5분 정도를 봤어요. 2차 시험을. 한 두 곡 정도를 이제 여러 파트로 이렇게 불러드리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야기를 할 때 진짜 엄청 막 떨어서 막 아, 네네, 막, 아, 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백치미 있게 말하는데 약간 좀 그래도 유머러스하게 잘 넘어가고 약간 당황하는 질문해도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되게 그냥 센스 있고 유머러스하다고 생각이 들고 노래 이외에도 큰 역할인 것 같아요.
또 서경은 여자만 뽑았잖아요, 이번에. 네, 큰 이슈였어요.
저희 학교가 네.
정말 너무 센세이션했어요. 진짜 여자만 뽑았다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여자 보컬이 8명을 뽑는데 8명 모두 여자인 거예요. 되게 처음에 많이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은 뭔가 다 비슷할 것 같고 뭔가 나와 뭔가 스타일이나 장르적으로 뭔가 겹치게 될까 봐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재즈 잘하는 친구 있고 발라드 잘하는 친구 있고 진짜 리듬감이 너무 좋아서 리드미컬한 걸 너무 잘 뽑아내고 랩을 너무 잘하는 친구도 있고요. 각양각색으로 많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하이와 로우가 강한 것 같아요. 저희 보컬 친구들 뭔가 들어보면은.
서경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용음악과 학과장님이 보컬 파트가 아니시잖아요. 그러고 보컬 시험장에 들어오시고, 그래서 조금 다양한 느낌의 성향들이 좀 많이 뽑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진짜 많은 말씀들을 앞에서 너무 잘 해주셔갖고. 근데 저는 약간 감기가 잘 걸리는 것보다는 저는 알레르기가 되게 심했어요. 만성질환이잖아요, 비염이라는 게. 그래서 택한 방법은 병원을 <laughs> 다녔어요. 네. 또 주기적으로 뭔가 물리치료 같은 거를 했고, 막 약으로 막 그렇게 하진 않았고, 그리고 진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진짜 큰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노래 준비도 너무너무 잘했지만 본인 관리가 엄청나게 철저했네요. 다들 합격생들을 보면은 그렇구나.
아, 그리고 또 있어요.
아, 예.
<laughs> 새벽까지 엄청 늦게까지 연습하는 걸 너무너무 진짜 비추천 드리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늦게 연습하면은 목이 그냥 나가더라고요, 그냥. 근데 그게 진짜 너무 안 좋은 루틴을 만들 뿐더러 그 생활 습관에서도 너무 안 좋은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그것보다는 밖에 많이 다니면서 운동도 많이 하고 친구들이랑 이렇게 놀러도 다니고 너무 입시라는 게 각박하다고 생각을 많이 들어서 뭔가 마음적으로 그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생활 습관을 잘 들이는 거? 대화도 많이 하고 부모님이랑 친구들이랑도 진짜 그렇게 모든 걸 다 짊어지고 아, 너무 힘들어 이러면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입시.
서경대는 어때요? 사실 서경대 하면은 실용음악계에서 부르주아잖아요. <laughs> 시설들이나 이런 것들이.
저희 학교는 연습실이요. 그냥 건물 하나가 그냥 실용음악과가 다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혼자서도 합주실 가갖고 연습하고 마이크로 이런 게 시설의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이고.
또 다른 좋은 장점을 꼽자면 교수님들도 되게 소통을 저희랑 진짜 많이 하시려고 해요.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딱 정해서 중간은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이번 기말고사는 앙상블 콘서트로 만들어서 기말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너네 같으면 어떡할 거니? 괜찮니? 이렇게 물어봐서 저희 의견을 여쭤보시고 그리고 그거 바탕으로 이렇게 뭔가 수업의 그런 커리큘럼을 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단점은 할 게 정말 정말 많아요. 4년제다 보니까 필수 교양이 있어요. 졸업을 하려면은 듣기 싫은 영어 같은 것도 해야 되고 모르는 약간 다른 과 타과생들이랑 같이 레포트를 이렇게 막 만들어야 되거나 졸업하려면 그게 필수니까 F를 안 받기 위해서 그런 걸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할 시간이 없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할 게 많은 게 단점인데 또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음.
악기를 정말 하나 정도는 뭔가 좀 배워줬으면 좋겠어요. 피아노가 됐든 뭐 기타가 됐든 아니면 요즘에는 미디가 정말 배워놓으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악기나 뭐 미디 사운드를 뭔가 하나를 자기가 꿰뚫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사운드와 그냥 내가 만들고 싶은 사운드가 그냥 되고 그게 그냥 나의 색깔이 되는 거고 나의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뭔가 악기를 하나를 잘 다뤄줬으면 좋겠고 뭔가 색깔을 찾으려고 막 급급해서 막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 거. 저는 작곡을 일단은 너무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흥미로워해서 노래도 노래지만은 나 자신만의 곡을 뭔가 쓰고 만들고 부르고 남들 앞에서 또 뭔가 내보이는 거에 대해서 뭔가 또 다른 흥미를 또 가지게 되더라고요. 졸업을 해가지고 나의 꿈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근데 앞으로의 계획이나 방향성 같은 거는 너무 노래 하나에만 파고들지 않고 여러 가지 도전하면서 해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음.
정신 나간 사람처럼 나 자꾸만 웃어. 들키고 싶지 않아. 이별한 여자 티내기 싫어. 나 혼자 이러는 걸까 봐. 울지도 못하겠어. 언제나 나 없이 너는 즐거운 일이 참 많았잖아. 미워해 널 잘 지내지는 마. 나만큼 아프길 바래. 사랑했던 그 시간보다 아파해야 할 그 시간이 너를 기다리잖아. 그만 잊어내자고. 더는 너 때문에 슬퍼 말자고. 네 사진을 지워보지마.
네 흔적을 다 숨겨보지만 기억에 넌 남겨진 거야. 미워해 널. 잘 지내지 마. 나도 아플 거야. 아, 사랑이 더 커서 외롭던 바보 같은 나의 마음이 너를 기다리잖아. 사랑했던 시간만큼 미워할 거야.
네, 이상.